무슨 게임 하나요, 저희? 뚜띠님이 정해오신 거죠?
저요?
네.
제가요?
네. 뚜띠님이 안 정하시면 누가 정해요? 제가 정했는데 뚜띠님이 까셨잖아요.
아니 그건 깠다기보단요. <laughs> 상호 간의 협의를 통하여.
뚜띠님이 까셨. 그래서 오늘 제가 아니 뚜띠님 근데 잘 지내셨어요?
예. 네. 진짜 너 뭐 외국식으로 뭐야 모임? 뭐 앞에 딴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.
미안. 아, 나 진짜 오늘 약간 ADHD가 존나 심하게 온 것 같아. <laughs> 진짜로. 나 지금 무슨 진짜 오늘 좀 산만하네 나.
아니 뭐 산만할 수도 있지. 밖에 봐봐 비 오는지. 분위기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어.
안 와, 안 와.
그러면 맞나 보다.
개련이.
뭐요?
<laughs> 개련이 씨.
예.
저 근데 진짜 심뉴비임. 캐리 부탁드려요.
저도 쌈 뉴비인데요?
<laughs> 님은 잘하시잖아요.
저 아니요, 저 못해요.
재능충이시잖아요. 재능충이잖아요.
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안 돼요 그런 거.
아니 드시면 얼마나 드셨다고 씨.
하긴.
닥쳐.
<laughs>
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.
아니 공감해줘도 왜 계속 그렇지?
아 네가 어떻게 공감을 해 내 나이를. 너무 빨리 떨어졌나?
아니 너무 빨리 떨어진 건 아니고 진짜 개빨리 떨어졌어.
<laughs> 아 그렇구나. 오케이. 전술 가방 장비는 뭐죠?
전술 가방 장비요.
<laughs> 아니 이거 어디다 쓰냐고요? 아 이거 어디다 씀? 저 이거 네?
강진님. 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배그 튕겼거든요?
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저 <laughs> 아니 저 배그가 진짜 튕겼어요. 아 잠깐만요. 아니 진짜 억까하네? 잠깐만.
약간 총 쏘는 법도 잊었어. 다른 FPS 너무 많이 해서.
아 그래? 그럼 나가.
<laughs> 아니 <laughs> 알려주려고 해야지. 그거를 그냥 나가라고 해?
뭐 하셨는데요? 발로요?
네, 발로란트랑 에이펙스랑 그것만 했는데요. 저 고수임. 아우 아우 고.
운전은 고수 아닌 듯? 아 잠깐만.
<laughs> 저희 피 안담.
아니 잠깐만 뭐야.
와 대박.
아 어지러워. 아 개어지러워. 뭐야? 얘 근데 진짜 뭐야?
뭐야? 저 4번 누르고 있음.
아 앞에 사운드가 잠깐.
뭐야? 모임? 저 갑자기 왜 피참?
잡았어요 하나. 아니 지금 저 피곤한데 운전 좀요.
씨. 근데 운전대를 막 바꾸시면 어떡해요?
운전 잘하시잖아요.
알지만.
알지만 뻔뻔한 거 보소.
저 운전 잘하면 제가 진짜 조만간 저희 만나면 제가 운전 제대로 해드림.
아니요, 아니요. 저 택시 타고 갈게요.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데려다 드림, 집에.
아니, 아니요. 제가 그
제가 집에 데려다 드리는 겸 이제 아야.
아니요, 아니, 아 진짜 운전 아니, 아니, 아니 진짜 레전드.
제가 집에 데려다 드리면서 제가 집에 데려다 드릴게요.
어. 아 여기 집이네. <laughs>
<laughs>
우리 차 없어서 진짜 저기 앞으로 가면 맞아 죽음 저기.
오씨, 오씨, 오씨.
야, 내가 연막을 던져줄라 했는데 모르고 연막이 아니라 섬광을 던져.
왜 그런 짓을.
Hi. 안 맞아, 안 맞아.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
존나 맞았는데요?
저 정면에도 사람 있다. 큰일 났다. 오른쪽 능선에 사람 있다. 일단 연막 깔려져 있긴 해. 연막이 없으면 우리 살아나갈 수 없는 자리긴 해.
야, 연막 있어!
뿌려!
뿌렸어, 뿌렸어.
수고해라.
<laughs>
여기도 사람 있다. 재밌는 인생이었다. 나 버려, 나 버려. 버리고 튀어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아우, 보여줄 수 없어.
아,
보여줄 수 없어. 아, 진짜. 사람 짱 많아.
저 진짜 누가
아, 근데 이거 살리는 거 좋다. 너 피 채워서 살았지?
저요?
응, 내가 피 채워줬잖아.
피 하나도 안 채워줬는데요?
어, 피 채워줬잖아. 너 피 채워진 상태로 살아났잖아. 아, 이걸 들고 살려야 돼?
강지님,
아, 미안.
강지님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방금?
<laughs> 아, 미안해. 나 진짜 감을 하나도 못 찾겠어. <coughs> 야, 사람 떨어졌지? 야, 너희 집 앞에 사람 떨어진 것 같은데?
어, 진짜로.
괜찮나?
아니 뭐 죽으면 되지.
오씨, 죽였네? 나 살 필요가 없었다.
나잖아. 얘네 팀 하나는 어디 갔는데?
몰라.
없나봐.
한 명만 떨어졌어. 친구가 없네.
어? 리얼 강지 같네.
저 친구 뚜띠 있음.
과연 그분도 그렇게 생각할까요?
야, 이 계련아. 네가 뚜띠인데 그럼 네가 생각해야지.
뭐? 뭔 년이요?
<laughs>
여기 앞에 너가 털었지? 이쪽.
어, 내가 다 먹음. 내가 다 먹어버림.
안물.
그 나오시면 곤란해요.
괜찮.
제가 안 괜찮.
괜찮.
제가 안 괜찮아요. 제가 안 괜찮.
제가 괜찮, 제가.
혹시 만나서 현피 뜰래?
현피요?
응. 운동 좀 했다고 이제 좀 어깨 피고 다니는 거니 너 지금이?
<laughs>
어?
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.
아닌 게 아닌데.
뜨든가.
아이씨.
<laughs>
내 스파링장 예약해놓는다 거기에.
어 해놔.
근데 코 때리기 없기.
<laughs> 코 때리기 없기?
응.
왜 안 돼요, 안 돼요.
내 코 비싼 코.
상코는 어쩔 수 없지.
음. 뚜띠님이 일본어 좀 하세요?
일본어요?
네. 매니저 하시는 분들 그래요?
알아들을 수는 있음. 알아들을 수는 있는데.
네. 그러면 제가 일본말 해볼 테니까 알아들어봐요.
예.
아나타와
예.
카노조노
예.
나이 데스까? <laughs> 잘못 말했나?
제가 못 알아듣는 게 맞는 거임 뭐임? <laughs>
아나타와 카노조노 나이 데스까?
아 이상한 말 하니까 튕겼잖아. 잠깐만.
어. <laughs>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뚜띠상 오카네 쿠다사이.
예. 예. 오카네 구다사예요?
네.
너 그런 것만 알고 있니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이런 거만 아는 게 아닌데. 최근에 본 애니메이션은 없어.
바쁘다.
응.
뒤에 사람. 하나 기절. 걔 피구공이다. 걔 사기총이야.
개피구멍이 뭐지?
아 피구공.
아, 피구멍. 개피구멍이라길래.
아니 개 피구공.
개피구멍.
개 피구공. <laughs>
<laughs>
오른쪽으로 돌면 안 돼요?
어!
<laughs> 여기 사람 하나. 얘 피 없다. 피 없어서 피 채운다. 수류탄 까도 되고. 앞으로 가면 죽을 수도? 저기 내가 핑 찍은 곳이야. 보여주나?
나 진짜 못 보여줘. 미안해.
괜찮아, 천천히 해. 얘 뛴다. 얘 뛴다.
튀어?
근데 자기장이 온다. 큰일 났다. 수 있니 이거? 나 들고 갈래? FF? F F F F F F F F.
F가 없는데, 나?
그럼 달릴래? 너
어? 어? 나 F가 왜 없지?
너 2야?
응.
거의 2 두 번이었는데? 살리기 버튼 두 번.
아니, 그렇게 설명을 해주면 내가 어떻게 알아.
너 게임 이런 식으로 할 거야?
<laughs>